세상 모든 사람들 집을 짓는 자니 반석 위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짓네. 우리 구주 오셔서 지은 상을 줄 때 세운 공로 따라서 영영 상벌 주리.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도 우리 집 잘 지세.
아멘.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심으로 주일 새벽 예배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입니다. 오늘 우리가 은혜 받고 현장에서 승리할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입니다. 출애굽기 14장 13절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고 가만히 서서 여호와께서 오늘 너희를 위하여 행하시는 구원을 보라. 너희가 오늘 본 애굽 사람을 영원히 다시 보지 아니하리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날마다 믿고 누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정말 우리의 인생에 한계 만나고 우리가 할 수 없는 모든 상황과 문제 속에서 정말 가만히 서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하시는 구원의 비밀을 누리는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고 응답 누리게 하시고 정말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정말 이 복음의 비밀을 또한 불신자도 우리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도 볼 수 있는 하나님 증거를 얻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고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음 없는 빈국과 빈현장을 볼 영적인 눈이 열려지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람들은 시대시대마다 한계와 문제를 만나게 돼요. 한계와 문제를 만나게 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인가를 생각해 보면요. 우리의 힘, 우리의 능력, 우리의 것으로는 세상을 살 수 없도록 원래 인간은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요. 물고기가 물을 떠나서 살 수 없는 것처럼 새가 하늘을 나르지 않고는 자유가 없는 것처럼 또 이 나무가 땅에 뿌리를 박지 않고는 살 수 없는 것처럼 사람은 하나님을 떠나서 살 수 없기 때문에 그래요. 사람은 스스로에게 힘이 나고 에너지가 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하나님 주시는 힘을 가지고 세상을 정복하고 다스리고 살도록 하나님께서 우리를 처음부터 만드셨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하나님은 조시지도 않고 피곤하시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아요. 그런데 사람을 위하여 하나님 만나는 영적인 힘을 얻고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안식일날 예배하는 날을 만들어 두셨어요. 오늘 우리가 주일날 예배하는 것은 나를 살리고 세상을 살리고 현장을 살릴 수 있는 힘을 얻는 중요한 시간이에요. 사람은 하나님 주시는 힘이 아니고는요, 세상을 살릴 수가 없어요. 요새 세상의 모든 엘리트들이 하는 게 뭐냐? 명상운동을 해요. 요새 좀 괜찮다 싶은 사람들은요, 명상운동 한다니까요. 요가라든지 또 이런 운동을 통해 가지고 또 뭐하냐? 명상운동을 해요. 요새 좀 잘 나가는 사람은요, 마음 비우고 이 모든 것을 내리는 이 템플스테이 같은 이런 운동 계속 한다니까요. 왜냐하면 사람은요, 영적 힘이 없으면요, 살 수가 없어요. 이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 만나는 성령 충만함이 이 영적 힘을 모르기 때문에 자기가 할 수 있는 영적 힘을 찾아요. 그게 뭐냐? 명상을 통해서 흑암과 이 신접하는 이런 것들 모르고 하는 그것이 이제 사람들이 하는 거죠. 이 시대의 문화는요, 그것이 멋있는 문화인 것처럼 따라가게 되어져요. 이럴 때 우리는 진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는 영적 서밋이 되어지는 성령 충만함의 자실적인 비밀을 누려야 돼요. 많은 불신자 성공하는 사람들이요, 내가 뭔가를 창조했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 창조는요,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거예요. 사람은 창조하는 게 아니라요, 발견하는 거예요, 사실은. 하나님 주신 것 가지고요, 무엇인가 새로운, 남들이 발견하지 못한 이런 것들을 발견하는 거죠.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진짜 재창조의 응답 누려야 돼요. 고린도후서 5장 17절에 나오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새로운 응답을 누려야 돼요. 세상 사람들은요, 자기가 원하는 것, 자기가 생각하는 것을 발견해내요. 그것은 세상의 것이고요. 하나님이 주신 것인지 모르고 내가 얻은 것인 것처럼 또 이 사단이 흑암이 주는 것처럼 하기 때문에 실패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만들어 놓은 이 창조한 모든 것에서 오직 유일성 재창조, 하나님 주시는 하나님의 것을 발견해야 돼요. 우리가 모든 산업 현장에, 모든 삶의 현장에 하나님 주시는 재창조의 역사를 누려야 돼요. 우리가 배우는 모든 지식과 우리가 배우는 모든 세상의 경험들은요, 복음 아닌 다른 것으로 똘똘 뭉쳐 있어요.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 주시는 재창조의 응답을 누려야 돼요. 모세가 왕궁학교 다니면서 배운 것은요, 세상의 것이고 육신의 것이고, 거기에서는요 배우는 것들이 뭐냐, 점술이고 세상의 것이에요. 다니엘이요, 이 왕궁학교에 있으면서 배운 건요, 그 바벨론 시대요, 점술과 역술과 이런 것들이에요. 요셉이요, 그 바로왕의 애굽에서 배운 것들은요, 다 이런 점술하고 육신적인 거예요. 모세가 배운 이것도 다 그런 거라니까요. 점술하고 역술하는 사람들이잖아요. 이 다니엘 시대에도요, 왕이 내 꿈을 해석해라, 내 꿈을 맞춰라 이래요. 못 맞추니까 다 죽여라. 그게 그 시대에는요 가장 큰 학문이었다니까요. 세상의 학문들은요 하나님을 떠나 있는 학문들이에요. 배우면 배울수록 하나님과 멀어진 학문이라니까요. 근데 그걸 안 배우냐? 아니에요. 배우지만 그 속에서 세상의 것을 가지고 그들은 힘을 얻을 때 이 요셉이나 이 모세나 이 다니엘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았다니까요. 여러분, 우리가 세상에 속해 있지만 우리 세상에 속하지 않은 사람으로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아내야 돼요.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 우리 지난주에 말씀에 나온 내 생각을 넘어서 하나님 말씀 속으로, 내 소원을 넘어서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찾는 기도 속으로, 나의 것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것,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리는 세계복음화의 하나님 중요한 하나님의 계획과 시간표를 따라가는 우리가 되어져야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것을 찾아야 돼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창조의 응답을 우리가 누려야 돼요. 그렇지 않고는 나를 이기고 세상을 이기고 사단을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상태는요, 한계를 만나요. 오늘 만난 이 말씀에 나오는 이스라엘은요, 한계 만났어요. 애굽에 430년간 노예 생활하니까요. 노예도요, 완전 체질됐어요. 이 한계를 뛰어넘지 못하는 거예요. 거기에 내가 할 수 없었어요. 근데 내가 하려고 막 모세가 공부하고 노력하고 하잖아요. 안 돼요. 사람을 죽이고 도망자 되고, 나도 모든 사람을 떠나가지고요, 혼자 유리방황하게 되잖아요. 근데 모세가 이 호렙산에서 하나님 만날 때, 출애굽 3장 18절에 희생제사의 언약을 붙잡을 때, 하나님이 주신 것을 붙잡을 때, 그때 인생이 바뀌어져요. 내 생각 버리고 하나님의 말씀 당기고, 예, 내 계획 내 소원 버리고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 시간표를 보는 깊은 기도 속에서 나의 것 버리고 하나님 주신 것을 찾을 때, 예, 내 것은요, 내가 막 지도자, 내가 왕이 되고 막 이 내 것이었어요. 안 되잖아요. 한계 나서 도망갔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주신 것, 하나님이 주신 피 언약, 하나님 주시는 기적과 역사 붙잡고 갈 때 응답이 오게 되어져요. 우리가 이런 하나님이 주신 것을 가지고 응답을 누렸으면 발견해야 돼요. 10가지 재앙도 아무 문제 해결되지 않아요. 언제? 유월절 피 바른 날. 오직 예수 오직 그리스도 붙잡을 때 완전 모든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일들이 일어나게 되어져요.
그러면서 그들이 그 길을 떠났는데 모세가 개인의 문제 한계를 뛰어넘는 이 출애굽기 3장 18절의 희생제사, 430년간의 노예 생활을 벗어나는 유월절 피제사. 그런데 막상 홍해 앞에 섰을 때는요, 그게 또 온데간데 없어요. 출애굽기 3장 18절의 희생제사, 예, 유월절의 응답 온데간데 없어진다니까요. 그때 제정신 차리고 누가 이 모세가 하나님이 주신 것을 찾기 시작해요. 한계 만났을 때 내가 안 됐을 때 출애굽기 3장 18절의 희생제사, 피언약, 살아계신 하나님, 이것을 붙잡게 되어진다니까요. 이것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한번 전달하게 되어져요. 내 건 내 힘으로 할 수 없기 때문에 뭐 해야 되냐? 오늘날 우리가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하신 일을 보자. 내가 이 니네 지도자가 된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이고 출애굽한 것도 하나님이 하신 것 아니냐. 오늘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어떤 일들을 하는가를 보자라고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우리 인생의 한계 만났을 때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이제까지 내 힘 내 노력으로 된 게 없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언약을 붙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우리 개인의 문제 그리스도 아니고 되지 않아요. 우리가 엉망진창 가운데 죽어야 되고 원죄 문제 가운데 날마다 우리 죄를 함께 사는 자범죄 문제 가운데 우상숭배하는 반만년 역사 속에 조상의 우상숭배 죄 가운데 우리가 벗어났던 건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우리 가정의 후대에게 눌려있던 모든 문제에서 해결되어진 것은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어요. 우리가 우상숭배하며 하늘에 있는 것, 땅에 있는 것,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을 향하여 그것을 절하고 섬기고 3, 4대가 망해야 되는 저주 가운데 우리가 세상 풍속인 이 제사와 우상숭배, 고사 이런 것도 미신 우리가 따라가며 살아갔잖아요. 본질상 진노의 자녀로 살아갔던 우리가 거기에서 구원받았잖아요. 이 비밀을 우리가 실제적으로 누려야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 나라를 망해야 되는 우리를 나라를 수천 명의 이런 선교사님을 통해서 복음 듣게 하셨잖아요. 호남 지역에 복음 없다고 이 언더우드 선교사님 가가지고 이야기한 것 때문에 진짜 많은 청년들이 헌신해서 호남 지역의 곳곳에. 그래서요, 지금 오히려요, 전국에서 가장 많이 예수를 알고 믿는 지역하면 호남 지역이 더 예수 믿어요. 왜냐? 여러 가지 어려움과 문제가 있지만요, 거기에 많은 선교사님들이 복음의 씨앗이 뿌려지고 복음을 듣게 되어지고 순전한 마음으로 예수 따라가게 되어졌다니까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과 응답이 그 현장 속에 그곳에 있다니까요. 이랬던 우리나라가 선교 대상으로 조선을 살려주시옵소서 이런 기도했던 우리나라가 세계에서 복음의 비밀을 말하는 선교사를 많이 파송하는 나라 중에 하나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게 되잖아요. 여러분 진짜 한국 사람이 가 있는 모든 곳에는요, 선교사, 진짜 목사님들도 파송됐지만요, 평신도 선교사, 진짜 예수 믿다가 해외 현장 가는 사람은요, 평신도 선교사로 내가 현장을 살려내겠다, 이 중심과 이 마음을 가지게 된다니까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각 곳에 가보면요, 선교사님이 있기 전에 평신도 선교사로 그 현장에서 예수 믿으면서 그 현장을 두고 기도했던 수없이 많은 평신도 선교사들이 있다니까요. 하나님이 정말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하는 그 사람들, 이스라엘이 흩어져서 마치 바울을 기다린 것 같이 기다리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통해서 전 세계 237 나라 5천 종족을 살릴 수 있는 중요한 준비를 하셨다니까요. 지금 우리 안에도요, 1.5세, 2세 정말 현장에 흩어져 있는 후대들을 통하여 복음 듣게 하시고 그 후대를 통하여 전도자로 선교사로 하나님 사용하신 지역과 현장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신 일들은 우리가 잘 보고 실제적으로 누려야 한다는 거죠. 이 복음 가지고 하나님 우리나라를 살리셨어요. 이 복음 가지고 어디를 살렸냐? 전 세계 인류를 살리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옛날 체질과 옛날 습관과 옛날 상처에서부터 나와야 돼요. 이스라엘이 왜 홍해 앞에 섰을 때 원망하고 불평하고 불신앙했을까요? 옛날의 과거에 상처와 문제 여기에 사로잡혀 있어서 그래요. 사람들이요, 상처가 계속 있으면요, 이게 계속적으로 축적이 되는 거예요. 노예로 있던 상태, 광야에 있던 상태, 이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던 상태, 속국되어졌던 문제, 이게 차곡차곡 쌓여가지고요, 계속 상처가 되는 거죠. 이 상처가요, 계속 쌓이면 오는 게 뭐냐? 정신병이에요. 우리나라에 지금 코로나19로요, 계속적으로 어려움 당하니까 사람들이요, 너무 이 상처가 커져서요, 지금 정신병에 많이 시달려요. 예, 국민의 70, 80%는요, 무엇에 우울증에 시달려요. 우리나라의 사람들에만 있는 독특한 문화인데 한의 문화예요. 한의 문화. 한이요, 사전을 찾아보면요, 한국인에게만 발견되어지는 집단 우울증이 아니에요. 여러분, 집단 우울증이라니까요. 왜냐, 3년에 한 번, 4년에 한 번 계속 전쟁이 일어났잖아요. 거기에 대해서 막 피해 어려움. 우리나라는요, 남의 나라를 쳐들어간 적이 없어요. 다른 사람 계속 쳐들어와서 괴롭힘 당한 문화거든요. 여기에 대해서 우리나라는요, 이 억울함이, 슬픔이 우리 속에 있어요. 그걸 한이라고 말하는데 집단 우울증이에요. 안 그래도 집단 우울증에 정신병이 시달리고 있다. 그게 뭐냐? 상처 때문에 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속에 우울한 이 정서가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트로트를 좋아하는데 트로트가요, 사실은요, 굉장히 노래가 밝은데 내용은 굉장히 슬퍼요. 그게 한을 승화한 게 그런 노래들인 거예요. 우리나라의 옛날 민요나 옛날 국악 같은 것도요, 슬퍼요. 분명히 음악은 슬프고 한인데 그걸 막 밝게 표현한 그런 게 옛날 우리나라 음악이라니까요. 지금도요, 막 일본에 들어온 이 엔카, 이게 우리나라 트로트, 이게요, 노래는 굉장히 박자가 막 신나요. 그리고 막 사람 춤추면서 노래 부르거든요. 가사 들어보면요, 가사는 슬퍼요. 우울하고 슬프고 헤어지고 괴롭고 이런 것들요, 괜히 웃으면서 하는 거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요, 슬프면요 울지 않아요. 슬프면 뭐하냐, 웃어요 오히려. 그걸 해학이라고 말하는데 해학이 아니고요. 그게 우울증이 깊어진 사람들이요, 오히려 주변 사람 우울한지 잘 몰라요. 왜냐면 웃거든요. 웃는데 그게 뭐냐, 슬픔 웃는 거예요. 여러분들 슬픈 이야기 하면서요, 웃으면서 얘기한다니까요. 슬프면요, 울면서 얘기하든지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한국 사람들 슬픈 얘기하면서 웃으면서 얘기해요.
그게 정신병이에요, 여러분들. 슬프면요, 울면서 얘기하는데 슬픈 표정을 지으면서 얘기해야 되잖아요. 슬픈데 웃으면서 얘기한다니까요. 또 누가 슬픈 얘기하면요, 사람이 멋쩍으니까요, 같이 뭐하냐, 웃어요, 괜히. 여러분들 그게 정신병이에요. 알고 보면. 우리나라 정서 안에 이게 있는 것은요, 상처가 계속 반복되면 정신문제가 와요. 이 정신문제가 해결이 되지 않으면요, 또 어떤 문제가 오냐, 영적 문제가 와요. 그리고 이 영적 문제가 있기 때문에 또한 이런 상처가 오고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계획이 보여지지 않기 때문에 모든 것을 상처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사실은. 그게 쌓이면은 정신병이 오고 불신앙의 문제 가운데 무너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여기에 사로잡히지 말고 이것을 벗어나야 돼요. 출애굽의 하나님의 능력을 각인해야 돼요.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구원의 역사들을 진짜 이 구원의 복음을 가슴에 새겨야 된다니까요. 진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세절기의 축복으로 뿌리내려야 돼요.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유월절 피 언약으로 구원하신 구원을 기억해야 돼요. 오순절에 성령으로 역사하심을 기억해야 돼요. 수장절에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어졌음을요 기억해야 돼요. 이게 여러분들 인생에 뿌리가 내려야 돼요. 138에 오직 그리스도, 오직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 충만함의 비밀 속에 들어가야 돼요. 이게 완전 뿌리 내려가지고요. 세상에 어떤 문제가 와도, 세상의 사람의 어떤 소리가 들려도 흔들리지 않을 만큼 뿌리가 내려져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언약궤의 비밀이 누려져야 돼요. 말씀이 우리에게 생활화 체질화 되어져서요. 완전 말씀을 따라가 하나님이 하시는 게 보여져야 돼요. 이게 오늘 말씀에 나오는 모세예요. 자기의 상처를 뛰어넘어 가정과 민족의 문제를 뛰어넘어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었어요. 진짜 그 개인의 문제를 뛰어넘어 정말 이 교회에 예배가 무너진 시대에 정말 광야를 통해서 예배를 회복해요. 민족의 이 포로 노예에 속국되어진 상태에서 벗어나는 유월절 피의 언약을 붙잡아요. 이것을 체험한 모세가 하는 말이 뭡니까? 오늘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하시는 일을 보라 라고 이렇게 인생이 치유되어져요. 여러분들이 그리스도로 답을 얻을 뿐만 아니라 오늘 이번 주간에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말할 수 있어야 돼요. 너희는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하시는 일을 보라. 문제 가운데 있습니까? 어려움 가운데 있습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일도 보라는 거예요. 여러분 누구예요? 하나님의 자녀예요. 하나님 여러분들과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보라는 거예요. 정말 이 출애굽의 이 복음을요, 각인하라는 거예요. 내 생각 버리고요, 말씀을 완전 정리하고 말씀을 각인시키라는 거예요. 호렙산에서 그리스도를 체험한 것처럼요, 그리스도를 체험하라는 거예요. 10가지 기적, 이 사단이 주는 모든 문제를 하나님이 복음으로 깨트리는 것을요, 여러분들이 체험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직 여호와의 구원, 그리스도의 언약을 굳게 붙잡으라는 거예요. 정말 이번 한 주간 완전 말씀에 뿌리 내리는 정말 구원의 비밀인 유월절, 능력의 비밀인 오순절, 정말 우리의 배경인 보좌의 축복을 누리는 수장절의 응답을 완전 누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시는 힘부터 얻어야 돼요. 불신자에게 답을 줄 수 있을 만큼 힘을 얻어야 돼요. 어려움이 왔을 때 하나님이 해결하시는 능력을 실제적으로 체험해야 돼요.
언약궤 안에 무엇이 들어있습니까? 모세의 십계명 돌판이, 또 만나 담긴 항아리가, 아론의 쌍난 지팡이가 들어있잖아요. 이 돌비, 이 십계명 돌판을 왜 넣으라고 말했습니까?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가슴에 새기라는 거예요. 돌에 새겨진 거는요, 금세 사라지지 않아요. 여러분, 이 소래산에 올라가 보면요, 돌에다가 그림 그려놨어요. 벽화. 그거는요, 시간이 가도요, 사라지지 않아요. 돌 위에 새기는 것은요, 그것이 사라지지 않게 새기라는 거예요. 예수가 그리스도의 복음 말씀, 여러분들 가슴에 새기라는 거예요. 만나 담긴 항아리를 주신 것은요, 하나님께서 정확한 시간표에 여러분들이 필요한 생명의 양식과 모든 것을 채우신다는 거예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말라는 거예요. 아론의 쌍난 지팡이, 이 아론이 누굽니까? 대제사장 아니에요. 하나님께서요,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낸다는 거예요. 말씀이 여러분들 속에, 영혼 속에 각인 뿌리 체질되면요, 말씀의 열매 응답이 일어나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들 예배하면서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어야 돼요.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 오력을 회복해야 돼요. 하나님 주시는 힘을 회복해야 돼요. 오직 유일성 재창조, 아무도 따라올 수 없는 그런 힘을 얻어야 돼요. 복음을 가지고 있는 개인, 복음을 가지고 있는 가정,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교회, 복음을 가지고 있는 국가, 복음을 가지고 있는 전 세계 현장 어디도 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여러분들과 함께 하세요. 진짜 올해 진짜 붙잡아야 할 단어는요, 여러분들 진짜 누구냐? 하나님의 자녀, 복의 근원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누구냐? 237 나라 5천 종족으로 가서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어질 여러분들 세계복음화할 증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과 여러분 후대를 통하여 민족과 열방이 살고, 여러분과 여러분 후대를 통하여 사단의 대적의 문을 얻는, 사단이 무너지는 응답이 오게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진짜 우리가 할 것은 무엇이냐? 생명운동이에요. 생명운동. 예수 복음운동 해야 돼요. 우리가 진짜 할 것은 무엇입니까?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27절에 나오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을 얻어야 돼요. 여러분, 상처에서 벗어나야 돼요. 문제에서 벗어나야 돼요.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과 하나님 주시는 힘을 회복해야 돼요. 그러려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죽고 예수를 살아야 돼요. 계시록 3장 20절, 그와 더불어 함께 사는 축복을 누려야 돼요. 그러면서 갈라디아서 5장 22절 23절에 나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 하나님을 향한 응답을 누려야 돼요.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으로 사람을 향한 열매가 와야 돼요. 충성과 온유와 절제로 나를 향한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회복되어져야 돼요. 내 것을 하나님의 것으로 만드는 재창조의 역사를 여러분들 누려야 돼요. 오늘 예배하다가 오력이 회복되어지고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비밀을 누리며 성령의 열매를 얻는, 정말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는 날이 되어지고, 정말 가만히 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고 또 이 비밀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달하며 생명운동 전도운동하는 한 주간 되어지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에 같이 기도할 때 정말 창조의 하나님, 나의 한계를 뛰어넘어 하나님 주시는 힘을 얻을 수 있도록 오늘 모든 상처와 우리의 정신병과 우리의 영적 문제가 치유되어지는 정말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시는 오력이 회복되어져서 전 세계 현장 살릴 수 있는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회복되어지는 오늘이 되어질 수 있도록 오늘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을 보는 예배 시간 되어지기를 두고 우리 같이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예수가 주신 언약을 누리고 언약의 여정 걷기 원합니다. 정말 하나님 주시는 오력과 정말 오직 유일성 재창조의 능력, 성령의 9가지 열매가 회복되어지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고 복음 없는 시대와 현장 살릴 수 있는 응답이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창조의 능력으로 우리의 한계를 뛰어넘고 하나님 주시는 응답을 누리는 오늘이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복음이 각인뿌리 체질화되어지는 오늘이 되어지게 하나님 우리의 모든 병과 상처를 뛰어넘을 수 있는 성령 충만함의 힘이 회복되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상처가 쌓여서 우리 속에 병이 되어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재창조의 축복 속에서 치유되어지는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모든 영적 문제가 치유되어져서 정말 성공자들도 은둔생활과 중독생활에 빠질 수밖에 없는 아버지 이 문제를 뛰어넘어 하나님 주시는 영적 힘을 얻는 날이 되어지게 하시고 나를 살리고 시대 살리고 현장 살릴 수 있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체험되어지는 오늘이 되어지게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목사님과 우리 사모님, 우리 정목사님, 오늘도 제가 그리스도의 복음의 비밀 말할 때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오직 예수가 전달되어진 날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 모든 중직자들이 정말 오직의 비밀을 누리고 재창조의 능력을 체험하는 중직자들 돼서 후대들이 오늘 살아나게 하시고 오늘 태영아, 유아, 유치부, 유초등부, 중고등부, 렘넌트 모든 후대들이 복음의 언약 붙잡는 예배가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또 우리 교회의 여러 가지 문제 만난 현장과 237 나라 또 우리 성전 건축을 두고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목사님 날마다 성령의 충만함과 오력을 더하여 주시고 하나님 특별히 오늘 영역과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을 더하여 주시되 하나님 영적 힘을 얻게 하여 주셔서 나를 이기고 세상이고 사단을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고 정말 병의 근원인 영적인 문제, 하나님 정말 정신과 마음의 문제, 육체의 문제가 치유되어지는 날 되어져서 하나님 정말 하나님 치유의 증인으로 237 나라 살릴 수 있는 빈국과 빈현장을 살릴 수 있는 영적 서밋 응답 누리는 우리 목사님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사모님과 우리 정목사님 저에게도 성령 충만함의 힘을 주시사 오늘 예수가 주신 복음의 비밀이 담대히 증거되어지게 하시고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 모든 흑암이 무너지고 하나님 나라 회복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태영아 유아 유치부 중고등부 대학 청년부 예배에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 되어지게 하시고 정말 복음을 누리지 못하게 방해하는 모든 흑암과 저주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시간 되어지기 원합니다. 오늘도 복음을 방해하는 모든 흑암이 무너지는 날 하나님의 나라가 회복되어지는 시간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오늘 성령 충만함의 힘을 가지고 나를 살리고 세상 살리고 시대 살리고 후대 살릴 수 있는 사실적인 응답 누리는 하나님 정말 우리 중직자들 되어지기 원합니다. 하나님 해결되어지지 않는 문제가 있습니까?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정말 오늘 가만히 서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너희를 위하여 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정말 성령 역사를 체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 성삼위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회복되어지는 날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후대들이 바른 복음 붙잡게 하시고 237 나라 5천 종족 살리게 하여 주시며 하나님 또한 정말 선교사님들 파송되어진 지역과 현장에 하나님 나라 임하게 하시고 후대 살리고 현장 살린 성전이 회복되어지게 하시며 하나님 정말 흑암 경제 이기는 복음 경제가 회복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의 모든 묶였던 상태가 풀려지고 회복되어지는 사실적인 축복 누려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으로 사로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고 자유로 기도하시다 돌아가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